안녕 친구들, 잘 지냈어요? 이번 주 배울 내용 볼까요?
영준아, 엄마가 김밥 만들었어.
우와, 맛있겠어요. 엄마, 잘 먹겠습니다.
그래? 천천히 꼭꼭 씹어서 먹어.
네, 알겠어요. 엄마도 드세요.
어? 또 당근을 빼고 먹어? 여러 가지 채소를 잘 먹어야 돼.
하지만 당근은 싫어요.
음식을 골고루 먹으면 몸이 더 튼튼해질 거야. 그리고 키도 더 클 거야.
따라하세요.
맛있겠어요. 천천히. 싫어요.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의지나 결심을 말할 때 get 표현을 써요. 매일 운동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열심히 운동하겠습니다. 음식을 골고루 먹겠습니다. 많다가 양이 많다는 표현이라면 많아지다는 적은 양에서 많은 양으로 변화되었다는 의미예요. 처음 상태에서 변화되어 어떤 상태로 바뀐 모습이나 감정을 표현할 때 아, 어, 지다를 써요. 청소를 했어요. 방이 깨끗해졌어요. 머리를 잘랐어요. 머리가 짧아졌어요. 우리 할머니는 집에서 채소를 키웁니다. 할머니의 정원에는 당근도 있고 토마토도 있고 오이도 있습니다. 할머니가 키운 채소는 우리 가족이 함께 먹습니다. 할머니의 채소는 슈퍼마켓에서 산 채소보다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몸에도 더 좋습니다. 우리 가족은 주말이 되면 할머니 집에 가서 같이 채소를 키웁니다. 우리가 함께 키운 채소를 먹으면 채소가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일을 해서 기분도 좋습니다.
주말에 할머니 집에 가서 밭에서 난 채소를 따고 함께 나누어 먹는 즐거움에 대해 쓴 글이에요. 여러분도 집에서 직접 키운 채소를 먹어보았어요? 정말 훨씬 더 싱싱하고 맛있어요. 몸에 해로운 약을 뿌리지 않아 안전하게 먹을 수 있어 더욱 좋아요. 내년 봄엔 작은 화분에 방울토마토를 키워보세요. 매일 하나씩 따먹으면 재미도 있고 어느새 건강해진 내 모습에 놀랄 거예요. 무엇이 달라졌어요? 논과 밭, 나무가 가득했던 농촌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길이 넓어지고 건물들이 많이 생기고 사람들과 자동차들이 바쁘게 움직여요. 여러분은 조용하고 한적한 시골이 좋아요? 아니면 분주하고 활기찬 도시가 좋아요? 한국에서는 아이가 배탈이 나면 엄마가 아이의 배를 따뜻한 손으로 만져주면서 엄마 손은 약손이라는 노래를 불러줘요. 배탈이 났을 때 이렇게 배를 만져주면 배가 따뜻해지고 장운동에 도움이 되어 효과가 있다고 해요. 하지만 무엇보다 배를 만져줄 때 느껴지는 엄마의 사랑이 아픈 배를 낫게 할 거예요. 한국에서 아이가 배탈이 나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배가 아플 때 엄마는 어떻게 하세요? 여러분의 나라에서는 엄마가 언제 아이에게 노래를 불러주나요? 엄마나 아빠 품에 안기거나 등에 업혀 듣던 자장가 노래 기억나요? 계속 듣고 싶은데 따뜻한 품에 스르르 잠이 들곤 했죠. 종이 비행기랑 종이배를 만들어 보세요. 색종이가 없어도 좋아요. 아무 종이나 접어 비행기처럼 날려보고 배처럼 물에 띄워보세요. 누가 누가 가장 멀리 날아가는지 내기해 보아요. 어땠어요? 그럼 우리 토요일에 만나요. 안녕!